기후는 왜 변하는가? 기후가 변하는 이 원인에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오늘은 그 중에서 비교적 규칙적인 변화를 만들어내는 밀란코비치 사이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후변화라고 하면 가장 먼저 떠올리는 단어는 아마도 지구온난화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다음으로 온실가스, 이산화탄소, 메탄 등이 될 것이고, 이들을 만들어내는 원료인 화석연료, 석유, 석탄, 천연가스 등을 떠올리고, 다음으로는 신재생에너지, 태양광, 풍력 등이 떠오릅니다. 이와는 다른 갈래로 빙하기, 백악기, 공룡 같은 단어를 떠올린다면 긴 지구 역사에 있었던 큰 기후변화를 생각하는 것입니다. 최근의 기후변화 이슈는 인류에 의해 만들어진 것입니다. 산업혁명 이후, 특히 천구백오십 년대 이후 급격하게 변하고 있는 기후, 특히 온실가스의 과다 배출에 의한 기후변화입니다. 이에 따라 이러한 급격한 변화를 멈추기 위해 온실가스의 배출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찾고 기술을 개발하고 산업에 적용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기후변화는 최근의 변화뿐만 아니라 예전의 지구에도 있었던 것입니다. 양치식물이 지구를 뒤덮었던 고생대와 공룡이 살았던 중생대는 전반적으로 아주 높은 온도를 유지하고 있었고, 신생대 초기에도 매우 높은 온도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만 이천 년 전 홀로세가 시작되기 전에는 빙하기와 간빙기가 반복되는 시기도 있었습니다. 오늘은 이 중에서 약 백만 년간 이어졌던 꽤나 규칙적으로 보이는 빙하기 간빙기 사이클이 왜 생겼을까 하는 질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비교적 규칙적인 변화 사이클이 왜 만들어지는지 처음으로 설명한 사람이 밀루틴 밀란코비치입니다. 세르비아 출신의 천문학자이자 기후학자인 밀란코비치 박사는 참 다양한 분야에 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밀란코비치 박사는 지구의 공전과 자전의 변화가 지구 기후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설명하고자 하였습니다. 인류가 지구라는 행성에서 이렇게 살아가고 다양한 생명들이 모여서 생태계를 구성하고 있는 것은 태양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지구에서 일어나는 대부분의 활동은 태양에서 얻은 에너지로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그것도 지구가 너무 뜨겁지도 않고 너무 차갑지도 않은 적당한 위치, 흔히 골디락스 존이라고 부르는 생명이 거처하기에 좋은 위치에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이렇게 적당한 위치에 있으면 액체 상태의 물이 존재하고 이를 기반으로 생명이 유지될 수 있습니다.
지구는 팽이처럼 스스로 제자리에서 도는 이십사 시간 주기의 자전을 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햇빛이 비치는 낮과 태양과 반대편을 바라보는 밤이 생깁니다. 자전과 동시에 태양 주위를 돌고 있는데 이를 공전이라고 합니다. 한 바퀴 도는데 걸리는 시간은 삼백육십오 점 이오일입니다. 자전축이 공전면에 대하여 이십삼 점 오 도 기울어져 있어서 궤도상의 위치에 따라 도달하는 햇빛의 양이 달라집니다. 하지인 유월 이십일일에는 북반구에 가장 많은 햇빛이 비치고 반대로 남반구에는 가장 적은 햇빛이 비칩니다. 이와 반대로 동지인 십이월 이십일일에는 북반구에 가장 적은 햇빛이 비치고 남반구에 가장 많은 햇빛이 비칩니다. 하지에는 북극권보다 더 위도가 높은 지역에서는 하루 종일 해가 지지 않는 백야가 생깁니다. 반대로 남극권보다 남위가 높은 지역에서는 하루 종일 해가 뜨지 않는 극야가 됩니다. 이때는 북위 이십삼 점 오 도인 북회귀선 지역에서 해가 머리 바로 위로 지나가게 됩니다. 반대로 동지에는 북극권이 극야가 되고 남극권이 백야가 됩니다. 이때는 남위 이십삼 점 오 도인 남회귀선 지역에서 해가 머리 바로 위로 지나가게 됩니다. 북반구에서는 해가 비스듬하게 비치게 될 것입니다. 해가 수직으로 비추느냐 비스듬하게 비추느냐에 따라서 동일한 지역에 도달하는 햇빛의 양이 다르게 됩니다. 그림에서는 빛이 비추는 각도에 따라 동일한 빛이 얼마나 넓은 면적을 비추는지 보여주고 있는데, 각도가 크게, 그러니까 더 수직에 가깝게 비출수록 햇빛이 비치는 면적이 작습니다. 반대로 비스듬하게 비추면 더 넓은 면적을 비추게 됩니다. 표면의 입장에서 보면 빛이 비스듬하게 오면 동일한 표면적에 도달하는 빛의 양이 줄어들게 됩니다. 빛이 더 수직에 가깝게 비추는 하지의 여름이 오고 비스듬하게 비추는 동지의 겨울이 오는 이유입니다. 지금까지의 설명으로 이십삼 점 오 도 기울어진 자전축과 태양 주위를 도는 공전 때문에 계절이 생기는 것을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만약에 이러한 특성이 전혀 변하지 않으면 그 일정한 계절 변화가 지속되고 기후는 변하지 않고 유지될 것입니다. 그러나 사실은 지금까지 이야기했던 것들 중 여러 가지가 영원 불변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조금씩 변하고 있습니다. 무엇이 변하는지 그리고 이러한 변화가 기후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이 공전 궤도입니다. 이 그림은 완전한 원을 그리며 공전하는 경우인데 공전 궤도상 어느 위치에 있으나 태양으로부터의 거리가 같기 때문에 지구가 태양으로부터 받는 에너지는 동일할 것입니다. 이렇게 완전한 원형으로 찌그러짐이 없을 경우를 이심률 영입니다.
그러나 지구의 공전 궤도는 찌그러져 있는 타원 궤도입니다. 태양은 타원의 두 초점 중 한쪽에 위치하고 있어서 공전 궤도상의 위치에 따라 태양과 가까울 때도 있고 태양과 멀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 그림은 이심률이 영 점 오인 경우인데 실제 지구의 공전 궤도보다는 많이 과장되어 있는 경우입니다. 이렇게 이심률이 큰 경우 태양과 가까운 위치와 먼 위치에서 태양과의 거리 차이에 따라 거리 차이가 크고 지구에 도달하는 빛의 양도 차이가 많이 나게 됩니다. 현재는 태양과 가-, 가까운 위치에 있을 때 가을과 겨울입니다. 만약에 이것이 반대로 되어 있다면 자전축이 기울어져서 생기는 계절 차이와 태양과의 거리에 의해 생기는 빛의 양 차이가 증폭되어 여름과 겨울 사이의 온도 차이가 더 극단적으로 벌어지게 될 것입니다. 태양계에는 태양과 지구만 있는 것이 아니, 아니라 다른 행성들도 존재합니다. 특히 목성과 토성같이 큰 행성은 중력이 크기 때문에 지구의 공전 궤도에 영향을 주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실제 지구의 공전 궤도는 일정하지 않고 타원 궤도의 찌그러진 정도를 나타내는 이심률이 계속해서 변하게 됩니다. 실제 이심률은 가장 작게는 영 점 영영영영오오부터 가장 크게는 영 점 영육칠구까지 변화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심률이 변하는 주기는 십만 년입니다. 이심률이 작을 때는 태양과 가까운 위치와 먼 위치 간의 거리 차이가 작아서 지구에 도달하는 빛 양 차이가 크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심률이 클 때는 궤도상의 가까운 곳과 먼 곳 간의 햇빛 양 차이가 크게 될 것입니다. 현재는 이심률이 영 점 영일칠로서 작은 편이고 더 작아지는 쪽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궤도상에서 태양과 가장 가까운 위치에 있을 시기는 일월 삼일 근처인데 가장 멀리 있는 칠월 사일에 비해서 약 육 퍼센트 정도 더 햇빛을 받게 됩니다. 이심률이 가장 클 때 햇빛에 따른, 아, 위치에 따른 햇빛 차이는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에 달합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사실은 우리가 상식처럼 알고 있던 이십삼 점 오 도 기울어져 있는 황도경사가 사실은 고정되어 있지 않고 변한다는 사실입니다. 작게는 이십이 점 일 도, 크게는 이십사 점 오 도까지 변합니다. 현재는 이십삼 점 오 도이고 줄어들고 있는 상태입니다. 경사가 줄어들면 여름과 겨울 사이의 온도 차이가 줄어들게 될 것입니다. 경사가 줄었다가 늘었다가 하는 사이클은 주기가 사만 천년입니다. 사만 천년 주기로 계절 특성이 더 뚜렷해졌다가 더 줄었다가를 반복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지구 자전축이 기울어져 있는 방향이 일정하지 않고 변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북극 방향에 있는 별이 북극성인데 시간이 지나면 방향이 바뀌어서 북극 방향에 직녀성이 위치하게 됩니다. 이러한 변화를 세차 운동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팽이를 돌릴 때 완전히 수직으로 서 있지 않는 경우에 축의 방향이 서서히 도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이러한 세차 운동은 이만 육천 년의 주기로 변화합니다. 어느 방향으로 기울어져 있느냐가 별로 중요하지 않을 것 같지만 타원형의 공전 궤도와 맞물리면 그 효과가 드러나게 됩니다. 현재는 동지의 타원 궤도 중 태양과 가까운 위치에 오지만 오천 년 후에는 춘분의 태양과 가장 가까운 위치에 오게 됩니다. 그리고 만 년 후에는 하지의 태양과 가장 가까운 위치에 오게 됩니다. 이 경우 가까워서 더 많은 햇빛을 받는 작용과 자전축의 기울기 때문에 많을, 많은 빛을 받는 작용이 상승작용을 일으키면서 매우 더운 여름, 매우 추운 겨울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만 오천 년 후에는 가을에 태양과 가장 가까운 위치에 오게 됩니다. 각각의 변화를 한 번에 표시하면 이렇게 됩니다. 황도경사, 이심율, 세차가 작용하여 지구상 특정 지역의 일사량이 규칙을 가지고 변하게 됩니다. 밀란코비치는 북반구 고위도 지역이 중요하다고 보았는데 그 이유는 이 지역에 육지가 많기 때문입니다. 육지는 해양에 비해서 더 빨리 데워지고 더 빨리 식기 때문이기도 하고 해양과 달리 열 전달이 잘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일사량 차이가 기후에 반영되는 정도가 더 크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겨울에 내린 눈이 여름 동안 녹을 것인지 그대로 유지되어 쌓일 것인지도 매우 중요한 기후변화 요소이기 때문입니다. 저서층의 유공층 산소 동위 원소 분석 결과와 보스톡 빙하 코어 온도 변이 분석 결과는 서로 잘 일치하는데 빙하기 간빙기 사이클은 십만 년 사이클의 이심률 변화와 매우 연관관계가 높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후변화 사이클은 빙하와 저서층의 유공층에도 흔적을 남기지만 퇴적암의 무늬로도 남아 있습니다. 태양으로부터 얼마나 많은 햇빛이 지구에 도착하는지 그리고 지역별로 얼마나 다르게 햇빛을 받는지가 지구기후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은 예상할 수도 있고 빙하와 퇴적물에도 그 영향이 남아 있습니다. 그러나 지구의 자전과 공전의 변화 그리고 이로 인한 일사량의 변화로 인해 구체적으로 기후가 어떻게 변할지, 빙하기가 오는 조건은 어떤 것인지 예측하는 것은 아직도 매우 어려운 과제입니다. 그리고 태양 이외에도 여러 가지 요소가 지구 기후에 영향을 주는데 다른 요소들도 차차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